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알파벳 로어를 할 건데 여기 돼지 몸통 찍은 게 있나요? 일단 가자요. 알파벳 로어 피하기 있습니다. 일단 누가 여기 S네. 들어가면 안 돼요. 아, 공격하는 S네.
뭐야? I.
어. 손 잘 되겠네. S다! 잠깐만요.
S 따라온다.
얘 알파벳이야. 아, 야, 문 닫아!
오!
와봐. 잠깐만요. 와봐, 야, 야. 와. 아니, 왜 들어왔어, 이거. 나 이거 들을 거야. 아, 비켜, 비켜.
문 열어야지, 문 열어야지.
안녕하세요. 일로 유인해서. 두두두두두두다다다다다.
또 들어왔어.
아. 그래?
A, B, D, E, F, G, H, I, J, K, N, O,
이렇게 들을 수 있어. 근데 야, 이거
R, S, T, U,
잠깐만요. 이거 듣지 말고 그냥 가자. X. 여러분, A 있는데? 오케이. 문 닫았습니다. 어? 뭐지? F가 있대요. F 없는데?
F를 잃어버렸대.
아니야, F 저기 갇혀있는 거야. 아. 뭐야? 오, 저기 알파벳 엄청 많아요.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일로 와라. 잠깐만, 쟤네. 아, 엄청 많아요. 잠깐, 잠깐. 뭐야, Q도 있네?
F다.
아니야, F 이거 그림이야. 아, 저 뭐야, 저 F 뭐야?
F다. 죽은 거야? 죽었네.
그래서 다시 가겠습니다. S 또 있네? 저기 또 가면 S 있는데? 누가 문 닫았어. 일로 가겠습니다. 아까 저기로 가면 걔네도 있었던 것 같은데? 여기로 가면 알파벳 여기 있었던데? 같은데? 응? 없어. 아, 여기다, 여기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얘네들 데리고 오겠습니다. 와봐, 이 녀석들아. 유인해서. 뭐야, C도 있고 엄청 많아요.
온다, 빨리.
도서관으로
나 벽이야.
도망쳐서 일로 가면 또 얘네가 있죠. 얘네를 피해서 일로 또 가면 얘네도 있고 얘도 있고 엄청 많죠.
엄청 많아. 엄청 많아.
뭐야, 그 녀석도 어디 갔어? 아! <gasps> 엄청 많아요. 뭐야 이거?
어? 푸딩이다.
푸딩인데? 왜 푸딩이 있어? 푸딩아! 푸딩이를 만들었어요. 푸딩아 빨리 일로 와.
빨리 둘러 가야지. 오던 길에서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쪽으로 가자. 애플. C 그림이네? C. C. 제가 제일 좋아하는 C죠. 올라가서 하이토인! 거긴데? 저기 또 몰려있다. 자, 그러면 C마, C마, C 어디 있어? C! 아, 왜 F만 왔어? 너만 왔냐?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한 게 아니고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